우리는 장애 자녀들의 보호자로서 사회에 나가 살, 살아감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의 발판이 되고자 하는 마음이 가득했으며 장애 자녀를 가진 부모들의 뜻을 모아 창립하였습니다. 장애 자녀들이 자립생활을 할 수 있도록 그리고 음성군의 일원으로 살아나가는 길을 만들어 주기 위해 저희 부모들은 장애 아이들에게 직업훈련과 사회에 적응할 수 있는 훈련을 진행하기 위해 많은 힘을 쓸 것입니다. 장애 가진 친구들은 조금은 느리지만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는 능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부족한 부분이 있겠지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애 자녀가 있지만 비장애 자녀들도 우리가 있잖아요. 근데 비장애 자녀는 다수의 비장애인에 의해서 사회가 돌아가고 있어요. 장애, 어, 우리 부모들이 자녀들을 위해서 뭉쳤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이모님들도 처음에 열심히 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회원들의 말에 귀 기울여서 잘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회원 여러분들도 어, 임원들이 뭐를 해주는 게 아니에요. 함께 하는 거죠. 똑같은 장애 부모입니다. 저 역시도 이게 좀 똑같은 부모인데 해보니까 뭘 해주는 기관이 아닌가? 같은 부모예요. 같은 어려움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로 뭉쳐서 어, 음성군에 있는 어려움, 지역사회에서 가까이서 더 잘 볼 수 있잖아요. 함께하고 잘 몰라도 한자리에 모여주었을 때 여러분들이 힘을 발휘하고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좀 더 나은 미래가 보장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우리 장애 자녀들은 어, 결혼을 대부분 못해요. 보니까 많은 장애인들이 자, 어, 결혼을 안 하고 있어요. 우리가 없는 세상에서도 이 사회에서 우리 부모들이 할 건 사회복지 제도 안에서 우리 아이들이 국가의 돌봄을 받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그 제도를 만들어 나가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돌보지 않아도, 우리가 어, 이 땅에 없어도, 우리 자녀들이 결혼을 하지 않아도 살아갈 수 있도록 복지제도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처음에 함께했던 그 마음으로 항상 어떤 부모건 상관없어요. 장애인 부모라면 한 마음으로 네 아이 내 아이가 아니고 한 마음으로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